소식. bigmouse 이종석 윤아 시청률 계속 오르내리는 이유. 매 회를 통해 한국에서 새로운 시청률 기록을 경신하며 현재 가장 주목받는 한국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빅마우스의 최신회 6회는 전국 10.8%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데뷔 이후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다. 이와 함께 빅마우스가 시청률 10%를 돌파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오충환 감독의 아이디어는 다음 회에서 더욱 큰 성과를 거둘 것으로 기대된다. 예측할 수 없는 콘텐츠. 방송의 거의 절반이 지난 후 빅마우스는 박창호, 이종석과 많은 특권을 가지고 있지만 범죄로 가득 찬 엘리트 사이의 강렬한 위트의 소용돌이로 시청자들을 데려갔다. 그리고 손에 너무 많은 권력을 쥐고 있는 백성들과 싸우기 위해 박창호는 어쩔 수 없이 변해야 했다. bigmouse 6회를 통해 박창호는 성공률 10%에 불과한 삼류변호사에서 낙천적이고 즐거운 삶을 살다가 이제는 감옥에서 재벌이 되어 사색하는 모습을 담았다. 자신의 생명을 보호하고 정의를 찾기 위해. 특히 첫 5화의 리듬에 맞춰 시청자들은 박창호가 자신의 얼굴을 한 번도 드러내지 않고 당국에 쫓기는 슈퍼 도둑 빅마우스로 점차 믿게 된다. 하지만 6화에서 작가가 돌연 바퀴를 돌았다. 박창호 자신이 아내 구미호 유나에게 빅마우스가 몰래 편곡한 평범한 사람임을 확인시켜주고 지시한다. 이러한 갑작스러운 변화에 시청자들은 박창호가 자신의 정체를 숨기기 위해 진실을 말하고 있는 것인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인지 끊임없이 추측하며 극도의 혼란을 야기했다. 시청자들의 궁금증이 높을수록 수수께끼의 bigmouse 캐릭터에 대한 최종 답을 찾기 위해 매회 시청을 기대하는 시청자들의 수에 비례해 토론의 수준도 높아진다. 탄탄한 연기파 배우들. 최근 방송된 빅마우스에서는 악역 배우들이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보통 우정일보 회장은 공지훈 양경원, 최도하 시장 김주훈, 박윤갑 소장 정재성, 정채봉 김정훈 3인방이다. 한재호 이유준, 이유근 오룡. 모두 작은 화면에서 잔인함, 광기, 잔인함, 지성, 교활함으로 가득 찬 악당 조합을 형성합니다. 전면에는 소녀시대 이종석, 윤아 외에도 옥자연 마인, 에이리언 로이드, 곽동연 등 대중들에게 낯익은 이름들이 모여있다. 구름과 달빛, 사랑은 별, 빈첸조, 오의식 트루 뷰티, 차차차차 안무 의 작품으로 사랑받는 미남. 이종석과 윤아의 화학적 반응. bigmouse 지난 6회에서 이종석과 윤아는 화끈하거나 로맨틱한 순간이 많지 않았다.
두 사람의 일부 장면은 감옥에서 벌어지기도 했고 긴장감이 흘렀다. 그러나 이 한류스타 커플은 여전히 보기 드문 달달한 장면을 활용해 시청자들의 마음에 흔적을 남깁니다. 이종석과 윤아는 대학 때부터 알고 지내며 오랜 부부가 된 부부의 전형적인 뉘앙스와 표정을 성공적으로 그려냈다. 이종석과 윤아의 열애 기간 동안 유머와 유머가 뒤섞인 일부 로맨틱 장면도 SNS를 뜨겁게 달궜다. 빅마우스는 오충환 감독의 신작이다. 이종석, 소녀시대 윤아, 김주헌, 옥자연, 양경원, 곽동연 등 한류 스타들이 모인 작품. 매주 금, 토 밤 MBC에서 방송된다.